네, 안녕하세요. 사건 사고와 보험 이야기를 다루는 채널 사건사고TV 김진우입니다. 자, 이 영상은 이제 구독자 제가 1000명이 드디어 넘었습니다. 우와. <laughs> 네, 그래서 1000명이 넘어가지고 감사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. 제가 첫 영상을 작년 7월 15일 날 올렸습니다. 아, 예, 요 영상인데요.
척추뼈는 우리 척추뼈 중에 허리뼈에 해당하는 부분입니다.
그때 뭐 척추 골절 관련한 뭐 이런 컨텐츠를 올렸었는데 의외로 많이 보시더라고요.
그래서 다행히 수술은 하진 않으셨고 2달 정도 척추 보조기 착용.
그래서 그거 가지고 뭐 사건 문의도 많이 주셨고, 예, 그랬습니다. 1000명이 참 어렵네요. 예, 거의 뭐 10달하고도 한 20일 만에 이룬 것 같아요. 지금 6월 5일 기준으로 1000명이 넘었고, 지금은 좀 시간이 지나가지고 이제 구독자분들이 이제 더 많아진 상태인데, 이제 앞으로도 이제 더 열심히 할 테니까 좀 지켜봐 주시고요. 지금까지 뭐 제 영상 보시고 뭐 사건 문의하시는 분도 계시고, 예, 상담하는 분도 계시고 한데, 그동안 또 성원해 주신 점 너무 감사드리고요. 예, 앞으로는 뭐 주제에 따라 가지고 뭐 때로는 뭐 진지하게 이제 찍을 거고, 때로는 조금은 가볍게 이렇게 뭐 이야기하는 내용으로 또 영상 찍어 볼 거니까요. 그동안 좀 약간 지루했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, 이제 그런 건 조금 제가 좀 줄여 볼게요. 줄여보고 조금 더 이제 유익하고 재밌는 채널이 될 수 있도록 한번 노력해 보겠습니다. 예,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리고요. 다음번에 기회가 된다면, 예, 구독자 5,000명대 다시 감사 영상 올릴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. 구독 좀 많이 해주세요. 네. <laughs> 감사 영상 여기까지고요. 앞으로도 파이팅해서 더 유익하고 재밌는 영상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